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아, 춥다.
뭐 왔어?
밥 먹었어?
사랑해
뭐라고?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 애를 때리겠다는 거야?
야, 애를 때려? 아니, 야, 애를 때리면 말을 들어?
때리는 게 낫지, 낮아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아들.
안녕하세요. 저는 동A
얼마 전에 신문에서 기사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회 아레나 진행을 맡게 된 황준호입니다. 동아일보에서 최근 체벌 관련 기사를 쓰고 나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사랑의 매가 돌아오고 있다는 기사를 작성한 동아일보 안상현입니다.
자, 그럼 열띤 토론 기대하며 아레나 시작합니다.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 맡길 바라겠습니까?
아니, 어머님, 저희는 감정적인 차원에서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는 건 맞아요. 근데 그걸
선생님이랑 안 한 선생님이랑 분위기가 진짜 달라요.
위해서는 현장에 계셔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선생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 분위기 다 나빠지면
그쪽 학생은 공부를 좀 잘하죠.
그게 어디서 나온 보고서죠?
네. 체벌이란 단어가 제가 기사에서 사용한 방금 그 의견 정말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다음 후속 기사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자들의 반응을 바로 알 수 있어서 그 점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